오늘 아침 춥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깨끗하다. 추운데 왜 깨끗함이 떠올랐는지는 모르겠는데 겨울은 그런 것 같아요. 여름하고는 다르게 하얀 눈 때문에 깨끗하다는 생각이 들었을까? 그리고 두렵다. 왜 두렵다는 생각이 들었을까? 또 이제 작업실을 <laughs> 나오면서 왜 두렵지? 겨울이? 먹을 게 없어서? 그래서 김장을 하고, 옛날에는 <laughs> 연탄 같은 것도 미리 사놓고 그랬었죠. 배가 고프면 먹을 것을 찾게 되고 모든 게 다 먹을 것으로 보이고 또 그런 것도 있지 않나. 그리고 여기는 시골이라 예전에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 그 아궁이 때는 옛날 집을 구해서 살았었는데 그때는 나무들이 다 땔감으로 <laughs> 나무들이 다 땔감으로 보였던, 그래서 어느 집 담장에 그 어르신들이 땔감을 굉장히 이쁘게 담장 옆으로 쫙 싸놓은 걸 보면 와, 저 집은 올겨울 걱정 없겠구나. 부자다. <laughs> 그 되게 부러웠었는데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이쪽은 남쪽 지방이라 그냥 농담 삼아 남쪽 나라라고. <laughs> 여기는 좀, 그리고 지금 이상기후라고 해야 되나요? 많이 옛날보다 더 많이 따뜻해져서 눈이 거의 안 와요. <laughs> 올해는 좀 눈이 왔으면, 그래서 겨울에 관한 그리고 눈에 관한 글 이렇게 한두 편 <laughs> 오늘은 읽어보고 시작할까 합니다. 첫눈. 첫눈이었던 날은 온데간데 없이 꿈 같다. 꿈 같던 시간, 첫눈. 첫눈이어서 그랬을까? 첫눈처럼 기다리지 말라고 했던 너는 알고 있었을까? 첫눈, 첫 마음. 하얀 날, 당신이 환하게 웃던 날, 모든 날, 눈이 오면 눈이 와서, 비가 오면 비가 와서, 흐린 날은 눈이 오거나 비가 올 것 같아서, 모든 날, 모든 것 연결되지 않은 것이 없다. 유상하다. 내가 여기 서 있는데 당신의 말씀 무상, 유상.
추운 겨울, 하얀 자작, 시바의 눈, 부릅뜬 눈, 너를 보고 있다. 나를 보지 말고 너를 보아라. 나의 빛을 보지 말고 너와 연결된 모든 것들의 빛을 보아라. 눈이 온다. 가만히 손을 내밀어 본다. 손바닥에 내려앉아 물처럼 반짝인다. <laughs> 지금 새들이 이 쿵쿵 소리가 나서 무슨 소린가 했더니 새들이 지금 <laughs> 그만하라고 그러는지 문을 두들기네요. 오늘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오자마자 초부터 켜고, 그리고 오늘은 나한테 선물을, 보너스를 주자? 선물을 주자? 맛있는 보이차를 마셔야겠다. 제가 은혜하는 분이 주신 보이차인데 지금 엄청 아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주실 때 태도라고 뭐라 그래야 되지? 몸짓? 표정? <laughs> 하나라도 더 주고 싶으셔가지고 분명히 몇 개 없는데 그걸 다 털어가지고 <laughs> 당신도 되게 좋아하시고 아껴 드시는 건데 너무 감사하고 오늘 하루 <laughs> 첫눈 생각하고 또 그분의 마음 <laughs> 감사하게 오늘 하루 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맛이야.